하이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팰월드 이세돌 서버 놀러가보기입니다.
팰월드는 짭켓몬으로 유명해진 게임이다.
색깔 되게 이쁜 보라색인데? 어우씨, 어이, 누구야 이거. 이렇게 가겠습니다. 뭐 눈썹 각도 조절 뭐 이런 건 없네요. <laughs> 휴, 다행이다. 어, 뭐야? 어? 시커스톤? 어? 아니, 나 그만 얘기하고 싶은데. 아니. <laughs> 링크. 링크. 얜 또 뭐지? 보로롱, 까부냥, 꼬꼬닥, 몽지. 어디서 많이 봤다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자, 원시적인 작업대를 선택하여. <laughs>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저희 이미 집이 있어요. 원시적인 작업대. 다른 길드의 거점 내에 건설할 수 없다고? 여기가 내 거점. <laughs> 라면 안 되겠죠? 오케이. 와! 그 다음에 펠스피어를 제작하세요.
스피어를 던져 팰을 포획하자.
아, 이게 얘기해도 돼? 이게 몬스터볼이군요. <laughs> 헉이라고? 취소.
팰을 공격해 힘을 뺀 뒤 펠 스피어를 던져 포획하세요.
공격해야 된대. 내가? 내 것이 되라! 됐다! 2kg 소환! 공격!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쟤 언제까지 굴러다녀, 저기? 너 언제까지 굴러다니니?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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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토리가. 한 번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들어서 넌 내꺼야! 복슬복슬 방패. 파트너 스킬. 어? 아니, 너무하잖아! 너무하잖아! <laughs> 아니. 어? 봐봤다. 잠시만요.
아이네 언니 이름표가 보이는데? 언니 죽고 있는데? 뭐지?
뭐야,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어떡하지?
아, 우리 언니 어디 갔어? 우리 언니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서 걸어가고 있어. 저기 뭐 어떻게 간 거야? 저기 뭔데? 언니! 어디 있는 거야?
생산 개시. 어, 됐다.
어, 저기 있다! <laughs> 나 빨리 따뜻하게 해줘.
어, 찬이다!
나 빨리 옷을 입어, 옷을.
우와! <laughs> 나 얼어 죽을 뻔했어.
언니! 빨리 빨리 뭐라도 먹어, 언니.
<laughs>
먹을 거 줬거든? 옷이랑?
우와.
옷 입으면은 저녁에 이제 안 추울 거야.
이건가? 오!
누르면은 닿나?
우와!
오, 멋있다.
아유, <laughs> 언니 어때?
좀 멋있는데?
<laughs>
언니 좀 보스티 난다. <laughs> 와, 와, 와.
나는 부자다. 아! 아! 나 불 붙었어!
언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어떡해!
내가 꺼줄게!
아, 와.
됐다. 와. 이제 펠 친구들을 사냥해서 레벨을 올리도록 해요, 언니.
<laughs> 우리 너네 친구 아니야?
<laughs> 친구라니.
<laughs> 어?
<laughs> 나 아이네 언니 갖고 있어.
대박. 응?
자, 아이네 언니야.
우와! <laughs> 우와, 나다! 우와, 나다! 야! 야!
<laughs>
아니, 이 게임 마음에 드는데 아주 보라색을 이쁘게 잘 뽑았어.
이리 와, 아이네. 쓰다듬어 줄게.
<laughs> 어?
기분 좋아해, 기분 좋아해.
<laughs>
나중에 이름 지어줄 수 있어.
아, 진짜?
얘 이름 봐줘.
<laughs> 찬이 이 녀석!
<laughs> 아, 언제나 언니랑 함께라고.
오케이. 아, 찬아, 나 이거 줘서 고마워. 이것저것 해볼게.
응, 응, 언니 재미있게 놀아.
어? 어?
<laughs> 언니 바보야.
아, 나 또 불 붙었어, 씨. 나 괜찮아, 찬아. 어, 안녕.
그래. 바보래라네.
어, 불 붙었어. 미안해. 자, 나의 경험치가 되어라. 찬이가 이렇게 하랬어. 많이 잡아서 레벨업 하라 그랬어요. 이렇게 하는 게임 아니야? 미안하다.
볼로 포획하는 거예요.
아, 볼로 잡는 거라고? 그런 거라고 말을 했어야지. 아, 정말. <laughs> 증거인멸 가자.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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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아, 바다가 되게 넓다. 오. 얘 뭐야? 뭐지? 와! 아! 잡을 거야! 타고 다닐 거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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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아, 27%밖에 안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루루루루. 깨분약 안 돼! 깨분약이랬는데. 까분약 안 돼! 잠깐만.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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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공포 게임 하고 있냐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잡았다! 어떻게 타요, 여러분? 나 얘 탈래. 안장을 만들어야 된다고요? 찬아, 나 안장 만들어줘. <laughs> 찬아, 오빠, 나 잡았어. 쟤 어디가? 야, 뭐해? 일로 와. 쟤 뭐함? 일로 와. 뭐함?
어디감? <laughs> 찬아, 나 저거 잡았어. 이히?
사슴.
아니 근데 쟤 왜 여기 들어오면은 저기다 대가리 박고 있냐?
사슴 일 잘함. 아, 쟤 일하는 거야, 언니. 언니에게 즐거움을 주려고 이제.
아. 아.
제작해, 제작해. 언니, 내가 만들어줬으니까 큐 해줘.
아.
이렇게 큐 해줘. 큐 한 번만 해줘, 큐. <laughs> 좋아. 내가 기쁜 마음으로 이 인장을 언니에게 줄게.
고마워. <laughs> Good. 잠깐만, 잠깐만. 없어? 왜 없어? 다 썼어? 벌써? 랄랄라랄랄랄랄라. <laughs> 상자에 스피어 1000개 있다고요? 아, 그래요? 찬아, 아무것도 아니야. <clears throat> 찬아, 나 페일 스피어 상자에서 좀 가져가도 돼?
응.
어허허허. 여러분 상자 어딨어요? 찬이 상자. <laughs> 이거 아닌데. 못 찾냐고요? 찬이 상자요. 말하고 나니까 개 이상한데요? 이건가? 아. <laughs> 찬님 생일이라고요? 아니 근데 여러분이 비밀번호 막 이렇게 알려줘도 되는 거야? 아니 이렇게 비밀번호를 누르고 가져가도 되는 건가? 근데 뭐 100개만 <laughs> 가져가야지. 100개만 가져가야지. 헤헤. 가자! 어? 우후! 뽀로록.
Nope.
어? 어? 어이. 응? 기어 올라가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떡하지? <laughs> 기력이죠, 이게? 기력에 올인! 기력에 올인! 가자! 아. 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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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아!
이 게임 아직 정식이 아니라고? 갓게임이긴 해. 버그 같은 것만 없으면.
찬아! 찬아! 으악. 아, 어이없어. 아, 어이없어, 진짜. 오늘 팰월드 해봤습니다. 팰월드 찍먹 이렇게 해봤고요. 찬이 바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